남자분들 중에 이제 여초 직장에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초에 있어 보니까 여자들이 자기 객관화가 왜 안 되는 줄 알겠다 하는 사연이 어, 있더라고요. 여초에서 어, 그 여자들이랑 인스타도 맞팔하고 뒷자리에 같은 공간에 있어 보니까 이제 여자들은 인스타에 사진을 올리면 언니 이뻐요. 우리 공주 미쳤다. 왜 이렇게 이뻐? 이러고 좋아요 댓글 엄청 달리고 그러니까 서로 품앗이 해주는 거죠. 뒤에서 들어보면 언니 정도면 너 정도면 네가 아까워. 쟤 별로야. 어, 그러니까 남자보다 너가 아깝다는 거죠. 온갖 칭찬에 남자들의 얼굴, 몸 평가하고 주변의 간신들 뿐이라 자기 객관화가 안 됨. 자기한테 안 좋은 소리 하면 같이 안 놀거든. 여자란 게 공감 능력이 좋다고 하는데 왜 공감 안 해줘? 이런 거라 기본이 내 편 들어달라 이거임. 남자 같은 경우는 까이거나 실패하면 친구들이 어휴 병신새끼 그럴 줄 알았다 이러니 자기 객관화가 갖춰짐. 으휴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비읍시읍아 네 주제를 알아라. 이러니까 남자들은 자기 객관화가 기본이다. 감정 상하는 거 없음. 싸워도 그냥 다음날 같이 당구 풋살 가거든. 남자들은 하향이 기본임. 남초 여초가 다르기는 하죠. 그러니까 여자들이 이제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제 정확히 말하면 나랑 같은 집단에 있고 친밀한, 그러니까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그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에 대한 상호 공감력이나 관심 이런 게 이제 높은 거고요. 이거를 반대로 말하면 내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이나 뭐 나와 상관이 없다 아니면 나와 친하지 않다 이런 관계에 있어서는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훨씬 더 배타적이고 공격성이 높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양면이 이제 뚜렷한 거고요. 또 남자들에 비해서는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잖아요. 이거는 뭐 심리학에서 밝혀진 건데 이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다는 게 공감 능력이라기보다는 뭐 주변 분위기를 이제 많이 살피고 상대방의 기분이나 뭐 상태 이런 거에 대해서 민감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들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분위기 깨는 거를 제일 싫어한다. 뭐 상대방 기분에 맞춰주려는 성향이 있고 눈치를 많이 보다 보니까 서로 어 이렇게 이제 칭찬 품앗이를 하면서 어 결속력을 다지면서 기분도 좋게 해주고 그러니까 생존 전략이 발달해 있다는 거죠. 근데 남자는 이제 반대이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 갑자기 여초에 들어와서 생활을 하게 되면 적응을 좀 하기 힘든 것 같아요. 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뭐 아는 남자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대학 다니다가 다시 입학을 해가지고 갑자기 여초 학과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처음에는 너무 좋았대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은데 다들 너무 이렇게 잘해주고 뭔가 분위기가 남초보다는 훨씬 더 화기애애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좋아하면서 다녔는데 이제 다니면서 나중에 보니까 이게 이제 겉으로 분위기가 좋은 거랑 실제로 뒤에서 뭔가 사이가 안 좋거나 정치질하거나 이게 굉장히 다른 거구나. 여초 집단은 이런 거구나 하고 느끼면서 여자들의 실체를 나중에 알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게 뭐 직장에서도 그러니까 남자분이 여초 이제 부서나 직장에 가는 경우에 어, 공평하게 여자들을 대해줘야 된다. 여자들이 처음에 친절하다고 해서 속을 터놓고 뭐 한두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면 나머지 여자들이 다 어, 적으로 돌리게 되고 왕따당하고 이제 씹히는 그런 대상이 된다. 그래서 어떤 여자와도 특별히 친하면 안 되고 모든 여자한테 공평하게 대해주면서 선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 남자가 살아남는다. 어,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남자들끼리는 정말 극단적인 경우 아닌 이상은 싸워도 결국 다 풀고 지내는데 여자들은 그게 절대 안 됨. 자기 편 아니면 무조건 배척이거든. 그러다 보니 마음에도 없는 개소리나 시녀짓 하면서 관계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 어, 인스타그램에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 영상을 봤는데, 그러니까 여자 선생님 두 명이서 대화를 하는데, 그러니까 남자 학생들 대하면 편한 게 얘네들은 혼내고 나서도 돌아서면 바로 그냥 풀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학생들은 그렇지 않다. 좀 오래 간다. 이거를 선생님이 직접 얘기를 해서 좀 악플이 <laughs> 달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성별의 어떤 뭐 호르몬적인 특성, 뭐 심리적인 어, 차이점 이게 뭐 어릴 때부터 어느 정도 구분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특성을 알고 뭐 자녀 양육을 할 때도 또 회사 생활 할 때도 참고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기가 아깝다는 말 듣고 진짜인 줄 알고 나한테 와서 자랑하던데 패고 싶었음. 네. 어, 여자들끼리는 너가 아깝다. 그러니까 우정 필터가 씌워지면 올려치기가 심해지는 거죠. 왜 지금 이 사단이 일어났고 한국이 세계에서 유례없는 기울어진 운동장이 됐는지 잘 생각해 봐라. 여자들은 가식적이긴 해도 저런 식으로 서로 올려치기 해주며 윈윈하고 똘똘 뭉치고 조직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론을 장악하고 낙원을 만들 수 있었다. 그 반면에 남자들은 서로 좋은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 서로 깎아내리기 바쁘고 경쟁만 치열해서 어, 각계 전출을 하니 승리할 수 없는 구조지. 현실만 봐도 남자들이 남자들한테는 차갑게 대하면서 여자들한테는 한없이 친절하잖아. 이래서 상대가 되겠냐. 그러니까 여자들이 더 잘 뭉치는 거는 어, 사실이긴 하죠. 근데 남자가 이제 여자한테 친절하다. 뭐 이것도 뭐 성본능인데 뭐 정치권이 여자들을 적극 이용해서 그런 거다. 민간 차원에서 아무리 뭐라고 해봐야 못 이겨.
남자들이 여자들을 그렇게 이제 우대해줘서 한국 여자들이 그 꼴이 됐다는 게 맞는 말인지도 잘 모르겠다. 이제 그 결과가 삼 년 안에 나올 거다. 뭐 어쨌든 정치권과 이제 성별의 관계도 어느 정도는 있고, 또 여자 특성상 어, 집단화, 잘 뭉친다 이런 특성이 더해지면서 한국에서는 여성들의 세력이 더 우위에 있는 게 맞죠. 뭐 단체만 봐도 여성 단체들이 넘쳐나고요. 정부에서 보조금 받는 것도 많고 그거를 바탕으로 활동을 어, 전방위적으로 하다 보니까 뭐, 어, 지원 사업이나 취업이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여자가 훨씬 더 유리한 건 맞죠. 남자는 외부의 적과도 많이 싸웠었는데 여자는 내부에서만 싸웠기 때문이다. 외부에서 객관적 평가를 받을 일이 없으니 객관적일 필요가 없음. 무책임한 평가에 책임질 일이 그동안 없어 왔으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뭐 결혼을 일찍 하고 내 가정이 생기고 내 아이가 생기고 그, 그런 어떤 상태에서 이런 여자들의 특성을 발휘했을 때는 사실 부작용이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보면 이제 결혼을 안 하고 늦게까지 싱글로 남아있고 다들 사회 진출을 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 여자의 특성을 살려버리면, 그러니까 여자들은 직급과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우리는 동등하다라는 그런 어떤 관계의 전제를 가지고 관계를 맺잖아요. 근데 이게 사회생활, 조직생활에서는 철저하게 상하 관계이고 지시를 하고 수행을 하는 목적을 위해서 서로 의기투합하기도 하고 또 갈라지기도 하는 그런 목적 중심적인 어, 관계인데, 이게 여성의 특성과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음, 여자들이 사회생활을 여성식으로 해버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어, 사회생활 특성에 맞는 그런 성향을 가진 여자들은 여성성에 있어서 많이 좀 없어지기도 하고 이런 괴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어, 여초에 있어 보니까 또 한 가지는 결혼에 있어서도 나보다 저 친구가 괜찮은 남자 만난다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 질투를 느끼기가 훨씬 더 쉬운 구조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도 에스엔에스에서 본 게, 내가 의사 남편이랑 결혼을 했는데 어, 의사랑 결혼한다고 하니까 주변에 여자들이 엄청나게 뭐 아니꼽게 보고 질투를 하거나 연락이 끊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나도 충격을 받았다. 인간관계가 좀 물갈이가 됐다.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결혼하고 나니까 나한테 그렇게 좀 어, 질투하고 적대시했던 그 여자 뭐 친구 지인들이 다시 슬금슬금 연락이 오면서 남편 친구들 소개를 해달라고 부탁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연락들 받으면서 자기도 너무 어이없고 현타가 왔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뭐 그런 하소연들을 하고요. 실제로 이렇게 이제 의사나 이제 사업가, 뭐 부자와 결혼을 한 경우에 이제 인간관계가 완전히 리셋이 되면서 친했던 친구인데 뭐 청첩장 주니까 썩은 표정으로 하고 결혼식에도 오지 않는다거나 이렇게 서로 간에 어, 질투를 하고 그거를 감정을 이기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 친구가 뭐 의사랑 사업가랑 결혼한 게 내 남자를 뺏어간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들끼리가 이 동조 현상이나 어, 우리는 동등하다 이런 개념들이 너무 강하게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관계를 맺었는데 저 친구가 어, 더 괜찮은 남자, 높은 남자랑 결혼한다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어, 동급이 아니라는 게 그냥 현실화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심리적으로 버거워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나쁜 방향으로 갈 경우에는 어, 아까 이제 본문에서 말했던 것처럼 너가 아깝다, 왜 그런 남자 만나냐 하면서 올려치기를 해주지만 사실은 어, 그 친구가 도태되도록 어, 무의식 중에 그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서로서로 많이 하는 거고요. 또 자기 객관화를 빨리 할수록 어, 본인과 비슷한 남자를 만나서 이제 결혼하고 잘 살게 될 확률이 높은데 서로 자기 객관화를 팩폭을 해버리면 어, 이제 내 등급도 같이 내려간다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서로 칭찬하고 품앗이하고 계속 올려치기 해주면서 여자들은 남자가 없어도 여자끼리도 그런 식으로 자존감 이제 유지를 하는 자존감 지킴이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 자존감 지킴이 역할이 어, 되게 어려운 상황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사실 객관적으로 내 자신이 뭐 결혼이나 자기 발전에 있어서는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여자들의 이런 심리적 특성이 백 퍼센트 나쁜 건 아니지만 부작용도 크기 때문에 한 번쯤은 참고를 할 필요가 있고, 또 남자 입장에서는요, 내가 여자를 만났을 때 내 여자친구나 아내, 주변 친구들, 뭐 직장 동료 언니들, 그 사람들이 어떤 성향이고 그 사람들이 어, 내 여자한테 무엇이라고 얘기하는지를 잘 봐야 된다. 어떻게 보면 그 여자들까지 같이 잘 관리를 해야 이제 나의 어떤 연애나 결혼 생활이 평탄해질 수 있고요. 어, 이게 주변에서 질투를 하는데 질투가 아닌 것처럼, 어, 너를 위한 것처럼 내 여자한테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헤어지기를 바라는 경우들도 은근히 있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주변에서 이야기를 듣고 나한테 불만을 가지거나 뭐 내 친구 남편들은 이렇다라면서 비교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여자친구나 아내 주변에 가장 절친들이 어떤 성향인지 잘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자들의 장점은 누군가 이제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는 동정심이 크고 같이 도와주고 위로해 주려는 경향은 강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잘 안 됐을 때는 어, 여초 집단이라는 게 도움과 위로를 받기가 좋은 구조인데 내가 잘 됐을 때는 어, 그거야 반대로 질투를 받고 뒷담화를 당하기 쉬운 구조이다 보니까 어, 이게 참 양면성이 있더라고요.
뭐 어쨌든 남초와 여초의 특성이 다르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초에 적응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